보내면 다른데 치매 때문에 다른 장사꾼들 병원도 많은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나가지를 빵 막 치매 때문에 못 내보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 예, 밖에 나와서 연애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래서 여기 숲속의 야영장에서 이 지역이 엄청나게 국가에 이것을 백억을 양주 아들이 넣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어려운 분들, 독거노인들, 힘들고 어려운 분들, 그리고 지금 사십 년 동안 기도하면서 등록비 반값 식세 받아보는 하나님 수련했다는 팔백 명, 세문안교회 김홍도 목사님 칠백 명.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이 옆에 또 돈이 없는데 오천만 원 갖고 이백 공사가 있는데 국가에서 이번에 응급처치비로 또 팔억 십억을 준다네요. 이게 하나님 빨리 주는 게 아니야. 사십 년 동안 가슴 채고 총칼도 맞고 막 쓰러지고 지쳐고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여러분들 목사님 잘 섬겨야 돼요. 그런데 사십 년 만에 백이십, 이백 공사를 하나님 주셔서 거기는 아들이고 여기는 딸이 합니다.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주위에 여러 가지 어려운 분들, 목사님들, 교인들은 이십, 삼십으로 특혜를 주기 때문에 정형외과 각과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영혼을 영육간에 의료 선교이기 때문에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찾아오시고 건강검진도 하시고 여러분들 잘 선한 싸움 써서 잘 선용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지금 여기서 한 칠십여 명이 넘게 하나님 모였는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조그마한 게 보잘게 뭐 있어요. 이거 하나님이 하셨으면 비뉴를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간절히 정말 오늘 목사님, 에, 김평세 목사님은 순수한 그 믿음의 비밀의 그 설교, 기도의 설교, 시간 시간 찬양의 역사가 하늘에 상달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광고를 매주 목요일마다 저 계시는 박성근 목사님이 엄청나게 뜨겁게 기도를 합니다. 자기 교인들 데리고 와서 자기 모두 이런 얘기 목요일 일곱 시에 여러분들 기도의 불이 꺼진다. 방도 다 방도 뭐 수백 개 있어요. 또 그래서 많은 역사를 진짜로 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아, 하나님. 그리고 금요일은 또 우리 에, 말하자면 어, 권, 권기화 목사님, 또 우리 박영, 박경욱 목사님, 이경진 목사님, 여러 가지 임원들, 또 여러 가지 이렇게 박영욱 목사님 다 뜨겁게 하여튼 불이 떨어져 이삼십 명이요. 그래서 우리 나라를 살리자는 주관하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답답하고 그럴 때 와서 애용하시고 여러분들이 잘 선용해서 지금 여기 간호사가 삼십오 명, 간병사가 삼십오 명, 백칠십 명이 코로 코 낀 사람이 중환자실에 그 사람들은 코 끼고 육십 명 넣었는데 인터넷으로 예배를 날마다 드리고 여기서 개척 때부터 우리 김동일 목사님 사십여 년에 정말로 피땀 흘려서 저분이 다 하고 내가 혼자 하겠습니까? 사모님 여러 성자 같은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우리와 모두 함께 똘똘 뭉쳐서 이 시대를 밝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 나라 그러면 자기 버리고 욕심도 버리고 피 끓는 거 아버지께서 찬양하심도 버려서 모일 때마다 여러분들 귀하게 이 시대를 한번 산골짜기에 있어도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깨우려고 좀 포기야. 내가 나이가 먹었습니다. 팔십한 살 둘이에요. 좀 늙었습니까? 고생해서 하나님이 팍팍 밀어줍니다. 뭐 내 재산 다 의료 숨겨 의료 숨 돈 몰라요. 우리 아들은 백억 넣었는데 십만 원도 가지면 횡령이에요. 바쳐버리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팍팍 밀어준다 이 말입니다. 믿음으로 여러분들 이웃까지 오신 여러분들에게 이 식구가 다른 거 생각하지 뭐 밥도 돈도 하나도 안 받아요. 똘똘 뭉쳐서 한번 기도해 볼 시간 무화과의 다락방 확산돼서 나라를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고 만 사천 개 한국교회가 문 닫고 기도원이 오천팔백 개 문 닫고 모든 뭐 실업인 기업주들 지금 경제가 마려고 은행이자 뭐 다 식당 임대 임대 이제 누가 살리겠습니까? 하나님 은혜 받는 나와 여러분들이 사명감 가지고 우리 국제선교회가 한번 일어나 빛을 발할 것을 믿고 간절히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찬송 부르고 예, 이제 우리 김평세 목사님 나와서 축도로 예배를 마치고 이, 이부 순서는 간단하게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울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 우주에 찬네. 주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해야 돼요. 욕심 부리지 말아요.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 이 아름다운 콩지 맞고 광화문 영산 많이 와서 기도하시고 뭐 배고프면 여기서 밥도 자시고요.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아멘 아멘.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이제 죽도록 우리.